지금 우리 매니저가 나를 볼 때마다 돌 플러스 아이라는 고정관념이 좀 잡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. 근데 나도 약간 그런 경향이 있는 게 뭐냐면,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아니까 남들이 봤을 때 나의 이미지는 진지한 느낌보다는 약간 좀 개그캐 요런 느낌이 있단 말이야. 최악의 드립을 한번 친 적이 있어요. 진짜 내가 생각해도 미친 드립이야. 지금 생각하면 진짜 내가 왜 그런 뻘소리를 했는지.
내가 괜한
개그를 하기 전에, 치기 전에 한 번쯤 생각이란 걸 하고 했으면은 뭐 별일 없었을 거야. 뭐 실제로 뭐 무슨 일이 일어난 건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실수는 저지르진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또 이게 개그는 타이밍인지라 한 박자 느리게 들어가는 개그는 웃길 수가 없단 말이야. 한 번씩은 그냥 뇌를 이렇게 안 거치고 그냥 숨 쉬듯이 드립들이 튀어나온단 말이에요. 진짜 지금 생각해도 아찔한 미친 드립이 하나 있습니다. 친한 동생이 복사집을 열었어. 나도 사무실에서 제본 같은 걸 해야 된다거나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. 그 동생 쪽을 찾아갔지. 제본을 하나 했어요. 만 얼마 정도 주고 했단 말이야. 동생이 그러더라고. 오빠 이거 네이버에 영수증 리뷰 있는데 이거 한번 작성해주면 안 되냐고. 알았어 해줄게 하고 영수증을 딱 받았어요. 옆에서 이제 동생이 알려주더라고. 사진 딱 찍고 이렇게 하니까는 이게 되는 거예요. 거기서 내가 무슨 드립을 쳤냐면은, 신장개업이라는 거 오픈하는 집들 보면은 사장님이 친절하고 음식이 맛있어요 막 이런 것들 다들 봤잖아. 근데 거기서 한 번 더 꼬아가지고 막 음식이 친절하고 사장님이 맛있어요 이런 거, 그게 딱 생각난 거야. 그럼 여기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? 하면서 음식이 친절하고 사장님이 맛있어요.
사장님이 맛있어요. 사장님이 맛있어요.
어 이렇게 썼다. 내가 미친 소리를 한 거야. 동생이라고. 여자인 동생이라고. 와, 나 지금 생각해도 등줄기가 서늘해요 진짜. 와, 막 그 머리가 쭈뼛 솟는 그 느낌 있잖아. 아차 싶은 거야.
좆됐다.
내가 무슨 미친 소리를 했지? 근데 다행히 동생이 그냥 큰일 날 오빠네 <laughs> 그러면서 그냥 넘어갔는데, 와, 해놓고 나도 진짜 섬찟했어. 개그가 터지면 괜찮아. 근데 안 터지잖아? 죽일 놈이 돼요. 봐봐, 만약 이 동생이 기분 나빠했어 봐.
이번 역은 징역, 징역입니다.
아, 지금 여기 못 있어. 변호사를 구하고 다녔거나.
변호사 불러!
진짜 큰일 날 뻔했죠. 네. 웃기려고 한 소리인데 생각해보니까 최악의 미친 개 드립이었다. 아.